나 또 왔어. 아까 너무 재밌어가지고. 아까 재밌어서 또 왔어. 재결합? 모르겠어요. 하고 싶어. 요즘 뷰티 프로그램 촬영하고 있어요. 다들 또 회사예요? 나 오늘 밥 안 먹었네. 저 오늘 밥 안 먹었어요. 여기 눈썹이 조금 지워졌어. 운전 중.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챙겨 먹어가지고 살 빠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살이 빠져야 돼요. 여기 아이라인 그렸어, 나 오늘. 아, 여기 옆에 사이렌 병원 근처여가지고 자주 지나다녀요. 내 침대. 물어볼 거 없어요? 아니, 나 오늘 샵 화장. 나 오늘 일하고 왔어.
물어봐봐. 백신 2차까지 완료해서 좋습니다. 좋겠다. 전 아직 백신 안 맞았어요. 안 아파? 우리 언니는 백신 맞고 다리에 멍이 엄청 크게 들었더라고. 엄청 아팠었대요. 문턱에서 입딱? 배고픈데 요즘에 배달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먹고 싶은 게 없어. 진짜로. 졸리면 주무세요. 최근에 뭐 먹었냐면 비빔면. 배달 음식 이것저것 다 먹어요, 저는. 진짜 안 먹는 게 없어. 그래서 배달 앱 키면은 먹고 싶은 게 없고 다 너무 자극적이게 느껴져. 아, 근데 신기한 게 여기 그 댓글 남기시는 분들, 여자분들 되게 많거든요? 근데 실제로 제가 인스타에 그 분석해놓은 거 보면은 남자분들이 한 70%인가? 그 정도 있어요. 나는 여자 팬분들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라스 이제야 본 사람. 국주님 업어준 다음에 후유증 없어요? 사실은 집에 가가지고 다리가 너무 저려가지고 허리 아프고 제가 그 구두 신고 업어가지고 그런가 봐요. 국주 언니한테도 언니 제가 허리가 좀 아픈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뭐라고 하셨냐면 의자가 좀 불편했나 봐. 그래갖고 너무 웃겼어. 눈썹이 지워졌어. 나 진짜 이상형이야? 나 왜? 나 왜 이상형이야? 나 모르겠다. 여팬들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언니가 너무 최고라서 이상형이에요. 어디가? 저는 부산이 고향이에요. 근데 저 라디오스타 나오는 거 보고 어떤 분이 갑상선 안 좋으신 것 같은데 검사 한번 받아보라고 그러셔가지고 지금 엄청 쫄고 있거든요. 저 곧 갑상선 검사하러 가려고요. 트위터에 여자 팬이 많이 있어요. 네, 저 거의 여자 팬분들인데 이제 예전엔 진짜 많았던 것 같은데 요즘에 다들 다른 분들 좋아하시나 봐. 근데 검사하러 갔는데 안 좋게 나오면 진짜 너무 무서울 것 같아.
갑상선은 현대인에게 누구나 있어요. 여자들이 발병률이 더 높긴 한데 컨디션 관리 잘하세요. 근데 어떤 걸 보고 나한테 갑상선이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혹시 설마 여기 이 부분이라면은 저는 침샘이에요. 전 침샘이 좀 크거든요. 얘들아, 언니가 좋니? 잘 안 돼. 내가 예전에 현생 챙기라고 얘기했는데 현생도 챙기고 나도 좀 챙겨줘. 어떤 거요? 어떤 비슷한 증상이요? 전 침샘이 큰 편이에요. 제가 원래 파마머리였는데 얼마 전에 매직해가지고 이제 생머리 됐어요. 언니 쉴 때마다 라이브 자주 해주세요. 근데 지금 사람들이 다 나가고 있는데 저는 이걸 계속 해야 될까요? 눈에서 왜 빛이 나죠? 이것은 필터이기 때문이죠. 나는 오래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나가니까. 맞아요. 저 원래 아예 무쌍이었는데 살이 이제 빠지면서 여기 이 눈에는 아예 쌍꺼풀이 생겼고 여기는 생길랑 말랑해요. 오, 다시 많아졌어. 지금 궁금한 거 있으면은 다들 물어봐 주세요. 저 다이렉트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을 다 못 해드리거든요.
다이어트법 추천해주세요. 저도 요즘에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가지고. 연희야, 나 화장했잖아. 그래서 이뻐. 나 목걸이. 저 원피스 안 봤어요. 나 저녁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. 회사에서 소고기 추석 선물로 주셔가지고 그거 구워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. 근데 집에 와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놔야 되는데 안 넣어놔가지고 망했어. 괜찮겠죠? 이미 밖에서 한 몇 시간 있었거든요. 라디오스타에서는 제가 사실 오른쪽보다, 아니, 왼쪽보다 오른쪽 얼굴이 더 이쁘거든요? 근데 왼쪽에서 이제 카메라 받으니까 얼굴 각이 달라가지고 이제 좀 더 이제 그렇게 못생기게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미디움 말고 웰던으로 구워 드시는 걸로. 나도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것 같았는데. 저 평소에 아이라인보다는 그냥 섀도우로만 하는 편이에요. 뭐야, 이거 왜 충전이 안 돼.
순한 화장이 더 나아요. 근데 예전에 제가 활동했었을 때 화장 보면은 막 입술 되게 빨갛고 막 입술만 동동 떠있고 막 아이라인 너무 막 진하게 그리고 저도 그거 좀 너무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왜 저렇게 하고 다녔었지? 그래서 요즘에는 조금 예전보다 연하게 하고 다니고 입술 색깔도 좀 자연스럽게 하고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. 저는 웜톤입니다. 웜톤. 그래서 핑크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안녕하세요. 그치, 그 시대 유행하는 화장법이었을 거예요. 아이라인 조금이라도 연하게 그려주면은 더 그려달라고 막. 저는 약속을 먼저 잡는 편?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. 상대에 따라서. 네, 집에서 라이브 다 시켰어요. 저 MBTI ESTP예요. ESTP. 저는 ISTP 아니고 ESTP. 메이크업 샵? 저는 우선 다니는데 너무너무 잘하세요. 안녕하세요. F형이랑 안 맞아요? 글쎄요, 제 친구들 중에 F 되게 많은데, 저는 ESTP니까 F랑 T 이거 다른 것보다 S랑 N이랑 이거 다른 거 있죠. 그게 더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F도 좀 달라서 좀 힘들긴 한데 그 사람들도 제가 힘들지 않을까요?
근데 자꾸 그 병원 물어보시는데 이런 거 막 SNS에서 말하면은 안 되지 않아요? 저는 그래서 이제 답해드리고 그런 것보다 방송 나와가지고 한 방에 딱 얘기하려고 이제 말씀드렸었고, 사람마다 이제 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. 저는 요새 운동 안 하고 전기자전거 타요. 전기자전거도 페달 굴려야 되는 거 아시죠? 눈빛이 많이 선해졌나요? 그러니까 제가 원래 선했는데 갑자기 악해졌었나 봐. 언니 오른쪽 볼을 감아? 왼쪽 눈 찌른다고? <laughs> 오른쪽 볼 감고 <laughs> 왼쪽 눈 찔러? 아니야, 저 그냥 눈 그냥 뜬 건데. 게임편 너무 웃겨요. 저는 그 게임편 할 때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. 얼마 전에 그 구찌 뷰티 가가지고 구찌 그 초록 색깔 병에 든 향수 그거 사가지고 그거 좀 쓰고 있었고, 저는 제일 좋아하는 향수가 페레가모 향수예요. 그거는 제가 20대 초반 때부터 제일 좋아했었던. 근데 요즘엔 그거 안 쓰거든요. 없어가지고. 사야 되는데 집에 향수가 너무 많아가지고. 이름 몰라. 나는 이름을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나는 그 향수가 제일 좋아. 페레가모. 왜 사람들이 다 나가지? 내가 싫어졌어? 좀 밝게 해볼까?
조말론도 예전엔 썼었는데 지금은 잘 안 써요. 가디건 그로브 제품입니다. 유튜브 올리면은 댓글 100개 달아줘야지 내가 올릴 거야. 한 명당 100개야. 저 염색해야 돼요. 지금 한 이 정도 자랐거든요. 제가 또 두피를 또 엄청 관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두피 관리 엄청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 올리고 말해라. 일단 올리고 말해라. 그리고 그럼 저번에 말했잖아. 혼자 대화도 가능하다고. 나 진짜 기대한다. 나 근데 지금 찍어놓은 게 있는데 편집을 안 했을 뿐이야. 쉬는 시간이에요? 파이팅! 탈모인은 울어요? 나 탈모 안 되려고 탈모 관리 엄청 했잖아. 머리가 뚝 끊기는 효과를 주네, 이게. 이렇게 뒤로 써야 되나? 아니야. 좀 두꺼운 거 써야겠어. 제가 리본 머리띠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리본 머리띠를 샀어요. 이거 실화야, 실화. 이렇게? 맨날 어플로 리본 머리띠 하다가 샀다고요. 진짜. 근데 밖에는 못 쓰고 다녀. 캡처 타임. 뒤로 넘길까? 직각 어깨인 척.
예쁘지? 나는 머리 위에 뭐가 있는 게 되게 이쁘다? 안녕. 나 스쿼트 해야 돼. 자기 객관화 만렙. 토끼 머리띠? 그거는 20대 때 끝났어요. 이제 집에 있는 캐릭터 머리띠를 다 버려야 되나. 머리 묶는 것도 좋아해요.